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팔 분입니다. 저희 케이비에스는 지난 이천이십 년 방송사 최초로 방송의 날인 구월 삼일과 연계해서 구월 첫 주를 시청자 주간으로 선포했습니다. 올해 세 번째 시청자 주간을 맞아서 오늘 이슈앤토크에서는 지역 언론의 역할과 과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한림대학교 미디어스쿨 최영재 교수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역의 공론장으로서의 역할을 자임하고 뭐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연구자로서 지역 언론의 현 주소를 어떻게 진단하고 계십니까?
네, 지역 언론의 현주소 참 처음부터 어려운 <laughs> 질문을 하십니다.
예.
네, 지역 언론의 현, 현주소라 하면은 어, 위기의 일상화라는 말이 떠오르는데요.
네.
지역 언론이 어, 위기가 아닌 적이 있었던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여전히 또 지역 언론이 더욱더 위기 상황이다 이런 말들을 하죠.
네.
그런데 그 지역 언론들이 이게 저, 그 지역 언론의 역할을 수행하는 걸 보면 과연 위기 상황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한국기자협회 한국기자상 그 심사위원장을 이 년째 맡고 있는데 그, 그, 이 대한민국 기자들이 가장 받고 싶어하는 상이죠.
네. 네. 네.
한국기자협회 기자상인데 매달 심사를 해보면 한 일곱 편의 수상작 중에 지역 언론에서 어, 나와요.
네.
어, 그리고 그 강, 강원도에 있는 지역 언론, 이제 KBS 춘천에서도 제 기억으로는 지난 이 년 동안 두 편 정도가 그 지역 기자상을 수상한 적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뭐 강원일보, 강원도민일보, 뭐 지원방송도 각 한 차례씩 더 수상한 기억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지역 언론이 과연 위기인가? 또 이런 이렇게 지역 그 기자들이 한국 기자상들을 많이 다수 수상하는 것을 보면 이게 이것이 뜻하는 거는 한, 그 지역의 기자들이 어려운 지역 언론의 어, 상황에도 불구하고 뭐 기자 정신을 발휘해서 분발한 결과인지 아니면 어, 지역 기자들이 제대로 역할 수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지역 언론, 지역 방송의 상황과 여건, 여건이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것은 아닌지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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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찌됐든 뭐 전반적으로는 지역 언론의 현 상황이라는 거는 어, 중앙의 논리, 자본의 논리, 어, 그리고 거대 플랫폼 기업의 영향 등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열악해지고 있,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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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 가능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위기 일상화 속에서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했고요. 완전히 다른 미디어 환경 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네, 예.
지역 언론이 갖고 있는 그 한계와 어려움, 앞으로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뭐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거대 플랫폼이라 하면은 어, 뭐 포털, 유튜브, 넷플릭스, 요즘 뭐 오징어 게임 이런 것들을 그 플랫폼에서 볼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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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플랫폼, 거대 자본의 플랫폼의 등장은 지역 언론뿐만 아니라 먼저 우리나라 그 방송 산업 자체의 위기를 초래하고 있죠.
네,
요즘 뭐 어르신들은 여전히 텔레비전 방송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면 요즘 젊은 층들이 텔레비전 시청은 현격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대학에서 강의에서 어제 본 어떤 텔레비전 드라마를 인용을 하면 반응이 매우 서늘합니다. 예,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넷플릭스 등 플랫폼에서 돈 내고 보는 오징어 게임이나 파친코 같은 어, 큰 드라마나 또는 짧은 동영상을 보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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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역 언론들은 이런 플랫폼 그 기업 환경에서는 존재감마저 어, 사라지는 그런 위기에 빠져들고 있다.
네,
일단 무엇보다도 그 넷플릭스 같은 대형 플랫폼의 거대 자본과 지역 언론사의 그 자본 규모를 비교하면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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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를 들면은 뭐 오징어 게임과 같은 어, 플랫폼에서의 대형 드라마의 한 편을 제작하는데 백억 정도 드는데 이거는 어, 지역 방송사 일 년 매출에 맞먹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네, 현실이 그렇죠. 네, 네,
예, 게임이 안 되는 상황. 그래서 요약하면 거대 자본의 플랫폼의 등장으로 방송 자체는 경영 위기, 지역 방송은 소멸 위기에 놓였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위기를 넘어서 소멸까지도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미디어 자치권을 지역 방송에 주자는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지역의 편성권 또 편집권을 준 대표적인 사례가 지금 방송인 일곱 시 뉴스 강원이고, 여기에 대해서도 최 교수님께서 긍정적으로 좋은 평가를 해주신 적도 있고요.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현재는 어떻게 보고 또 평가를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지난해 초에 이 프로그램에 나와서 그, 그 일곱 시 뉴스 강원 일 주년에 대한 어떤 평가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제대로 된 지역방송을 만들기 위해 매우 역사적인 시도를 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강원도를 포함해서 케이비에스 아홉 개 지역 총국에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주 사 일 동안 매일 사십 분 동안 지역 뉴스를 메인 뉴스로 다루는 프로그램인데요.
네, 네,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어, 사실 저도 이제 그 이 뉴스 제작을 한 십여 년 음, 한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이, 이 지역의 열악한 방송 제작 인력 그런 그 제작 여건 상황에서 볼 때 매일 매일 사십 분 지역 뉴스를 채운다는 것은 거의 기적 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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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형 산불이 나거나 선거 방송이 없으면 사십 분 동안 지역 뉴스를 채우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어, 아무쪼록 어렵지만 어, 좋은 의도에 출발을 했으니까 좀 더 완성된 어, 지역 뉴스를 만드는 쪽으로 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최 교수님, 완성도를 제고하고 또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럼 어떤 자구적인 노력이 지역 언론에 있어야 할까요?
뭐 쉽게 말하면 지역 밀착형, 밀착형 보도를 해야 되겠죠.
네, 네.
예, 예, 지역 주민들과 함께 지역 공동체 문제가 무엇인지 살피고 같이 소통하면서 지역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역할과 기능을 지역 언론이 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강원 지역의 언론의 언론 또 지역 뉴스를 보면 여전히 관에서 제공하는 보도자료에 의존하는 이른바 관급 뉴스의 비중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예, 강원도민 춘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역 언론에서 또 지역 방송에서 강원도청, 춘천시청의 소식 이외에도 시중에서 떠도는 지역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네. 네.
또 어, 지역 현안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에, 알고 싶고 또 해결책도 같이 모색하고 싶습니다.
네.
이러한 지역민들의 지역 정보에 대한 갈구 또 서로 소통하고자 하는 요구들이 지역 언론을 통해 해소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최영재 교수님의 말씀 거울로 삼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